5쪽 봐볼게요. 124쪽은 선생님이 링크 걸어놨으니까 그거 좀 잘 봐보시고, 어? 자기랑 푼 거랑 좀 채점 좀 해보세요. 7번 문제. 여기 페이지들 문제가 쉬운입니다. 자, 외곽의 크기의 비가 1대 2대 3대 4대 5인 오각형에서 크기가 가장 큰 내각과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하라 그래요. 여기 봐봐. 자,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어떻게 되냐? 180도 곱하기 5 빼기 2지. 그러니까 뭐가 돼? 540도네. 맞죠? 오케이? 그러면 잘 들으세요. 여기가 지금 외곽이 주어졌네. 외곽의 크기에 비해. 어? 그러면 선생님이 물어볼게요. 생각해보자. 내각에다가 외곽을 더한 건 항상 몇 도냐? 180도죠. 그럼 외곽의 총합은 뭐지? 리오나? 외곽의 총합은 뭐냐? 360도잖아. 그러면 외곽이 크면 내각은 작겠지. 외곽이 작으면 내각은 어떻게 될까? 크겠죠. 그럼 생각을 해봐. 자, B가 이렇게 나왔어. 그럼 외곽 중에 가장 작은 게 A지. 그럼 얘를 B로 구해볼게. 비례 배분으로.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분의 1일 때 외곽의 총합은 360이잖아. 맞지? 1에서 5까지 더하면 뭐가 되냐? 15네. 에? 오케이? 그러면은 5, 3, 15에 5, 7에 35, 5, 2, 10이네. 3, 2, 6, 3, 4, 10이지. 외곽 중에 가장 큰 게 뭐냐? 24도죠. 그러면 가장 큰 내각은 뭐가 되겠어? 180도에서 24를 뺀 게 가장 큰 내각이겠지? 쌤 이해가? 가장 큰 내각의 크기는 뭐가 돼? 156도네. 자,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내각은 어떻게 될까? 응? 자, 외곽의 크기가 가장 큰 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분의 5일 때 360도를 곱해준 게 이게 가장 큰 외곽이겠죠.
선생님 이해 갑니까? 그럼 여기가 일단은 뭐가 되냐? 아까 뭐였어? 15였지? 그래서 5, 3, 15에 5, 7, 35, 20, 3, 2, 6, 3, 4, 12. 그러면은 5, 4, 20에 120도네. 오케이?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는 어떻게 돼? 180도에서 120도를 뺀 거 60도가 가장 작은 내각이 된다 이 소리죠. 그러면 가장 큰 내각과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는 100에서 60을 더하면 216도. 됐어? 이거 좀 땡긴 잘 7번 문제도 솔직히 말해서 너무 쉽지가 않아요. 네? 이번에 개념원리만 잘 풀어도 잘 뭐냐 100점 맞는다는 게 이런 말입니다. 개념원리 문제가 어렵습니다. 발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알았지? 자, 7번 문제 정리 잘 하셨고요. 자, 이제 8번 문제 볼게요. 잠깐만. 녹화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지? 이상한 소리가 섞여서 들어갔겠네. 8번 문제 봐볼게요. 어? 잘라놨었네? 지금 정신이 없네. 자, 오른쪽 그림에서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 더하기 각 D 더하기 각 E 더하기 각 F의 크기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별 모양이 나오면 외곽의 크기의 합하고 똑같다고 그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케이? 예, 봐봐. 요렇게 먼저 삼각형을 봐봐. 그러면 이게 외곽이지? 그럼 이 각은 뭐야? E 더하기 F일 거 아니야? 자, 요렇게 삼각형을 봐봐. 여기는 뭐가 되냐? A 더하기 B겠죠? 그러면 마지막에 어떻게 보면 돼? 요렇게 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뭐가 되냐? 360도가 된다 이 소리지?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이니까. 이해 가나요? 진짜로 이해 갔습니까? 진심인가요? 그죠? 자, 그 다음 9번 문제 봐보자.
자, 어떤 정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이 1200도보다 크고 1300도보다 작대. 그러면 봐봐. 내각의 크기의 합 공식이 뭐냐? 180도 곱하기 n-2인데 얘가 1200도보다는 크고 1300도보다는 작다 이 소리지. 맞죠? 얘가? 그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걸 넣어보겠어. N에다가 8 넣으면 어떻게 되냐? 팔각형은 180도 곱하기 6이니까 6, 8에 48에 6이는 1080이니까 얘는 안 되겠죠. N에다가 9 넣으면 어떻게 되냐? 180도 곱하기 7이지? 7, 8, 7, 0에 7, 8에 56, 7이는 1260이니까 N은 9는 돼. 그지? N에다가 10을 넣으면 어떻게 돼? 180도 곱하기 8 돼버리니까 8, 8에 64, 8, 1은 8이니까 1300도 넘어가 버리잖아. 그러니까 N은 뭐가 되냐? 9지. 그럼 얘는 몇 각형이야? 정, 구각형이네. 이해 갔어요? 네? N은 9네. 이 정다각형 한 외곽의 크기. 정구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는 n분의 360에서요. 얘가 9니까 9분의 360도 하면 몇 도냐? 40도. 이해 갑니까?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지. 여기 숙제 안 돼 있는 사람 있냐? 이거 숙제 아니었냐? 어?
근데
어.
저번에 쌤이 풀어본
숙제 안 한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숙제라고 안 하고 그냥.
숙제라고는 안 했어? 옛날에 숙제를 미리 내준 것 같은데? 어? 풀어보라고 하면 숙제야? 알았어? 야, 풀어보라고 하면 숙제지 뭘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좀 안 풀어놓은 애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 옛날에 풀어보라고 했는데 지금 다시 그때 진도 나간다고 안 한 거잖아. 알았어? 자, 생쇼하지 말고 잘 봐. 숙제 안 한 친구는 이거 꼭 다시 풀어봐야 돼. 자, 오른쪽 그림에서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 더하기 A의 크기를 구하랬지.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 선생님이? 보조선을 그어야 된다고 그랬지. 이렇게 보조선을 그으면 얘는 뭐냐? 육각형이죠. 그럼 어떻게 돼? 얘 봐봐. 여기를 뭐라고 놓을까? X라고 놓고 여기를 Y라고 놓을게. 됐나요? 됐어요? 안 됐어요? 진짜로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는 겁니까? G 더하기 H가 되는 거죠. 이해 가, 안 가? 일단 이거 생각 어떻게 하자고 그랬지? 이름 잘 봐야 돼. 순서대로 A 더하기 B 더하기 얘는 뭐가 돼? C 더하기 X에 얘는 뭐가 되냐? Y 더하기 D에 얘는 E에 여기는 F지? 얘 총합은 뭐가 되냐? 180 곱하기 602가 된대, 줄이잖아. 맞지? 자, 그러면 여기서 봐볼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네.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 더하기 X 더하기 Y가 뭐하고 똑같냐? 180도 곱하기 4니까 720도랑 똑같다 이 소리지. 맞죠? 쌤 A 가요? 그 다음에 무슨 생각을 해야 한다고 그랬어? 요렇게 삼각형을 보면 G 더하기 H 더하기 X 더하기 Y가 몇 도 되는 거야? 180도 되는 거지. 삼각형이니까. 그럼 여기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 X 더하기 Y는 180 빼기 G 더하기 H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맞죠? 이해갑니까? 자, 그럼 여기 이렇게 생각해 볼게. 자, 해봐봐, 해봐. 여기에서 잠깐만, 조금만 생각 좀 해보자. 선생님이 지금 잘못한 게 뭐가 있나? 미안해, 미안해. 이걸 잘못 놨네. 뭐가 이상하더라. 지워지지 않았어. 너 이걸 얘기 안 해줬어? 여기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지금 180도 빼기 G 빼기 H니까 여기가 지금 180 빼기 G 더하기 H잖아. 맞지? 그래 놓고 나서 이걸 봐야 되는 거죠. 180도 빼기 G 더하기 H에다가 X 더하기 Y를 더한 게 180도잖아. 맞죠? 이해가요? 이렇게 식에서는 여기 180, 180 지워지지? 그러면 이걸 한 묶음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돼? X 더하기 Y가 이거 넘어가면 어떻게 돼? G 더하기 H랑 똑같다 이 소리잖아. 선생님 이해갑니까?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지? X 더하기 Y가 지금 뭐하고 똑같아? G 더하기 H하고 똑같지? X 더하기 Y가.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D 더하기 G 더하기 H는 몇 도야? 720도.
이해 가나요? 선생님 이해 가요? 10번 같은 문제 보조선 그어서 차분히 풀어보시면 됩니다. 알겠나요? 진짜로 이해 갑니까? 진심이에요? 정말입니까? 그지? 자, 그 다음 11번 문제 봐볼게요. 11번 같은 문제도 어렵습니다, 이거. 오른쪽 그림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이 모든 각들을 다 더한 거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얘는 일단 보조선을 어떻게 한번 그려볼까? 요렇게 하나 그려보고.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요렇게 그어봐요. 오케이? 이해 가요? 그럼 여기서 이제 thinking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응? 잠깐만. 이건 진짜 어렵다. 뭘 이렇게 어렵게 냈냐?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 자, 봐봐. 잘 들어. 자, 선생님 여기를 X라고 놓을게. 여기를 Y라고 놓을게요. 여기를 Z라고 놓고 여기를 W라고 놓을게. 그럼 여기 봐봐. 잘 들어. 요 각하고 요 각은 똑같지. 맞꼭지각으로. 그럼 여기 봐봐. 점배기 더하기 X 더하기 Y는 뭐가 되냐? 180도지. 요렇게 보면. 네? 그 다음에 점배기 더하기 Z 더하기 W는 뭐가 되냐? 180도지. 그럼 여기서 나는 뭘 할 수 있어? 이 점배기는 똑같고 얘랑 얘랑 더한 게 180도니까 X 더하기 Y하고 Z 더하기 W가 똑같다 이 소리잖아. 선생님 이해 갑니까? 이해 갔나요? 진심이에요? 정말입니까? 그럼 여기 봐봐 이제. 각 잘 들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의 크기를 지금 구하라고 그랬잖아.
맞죠? 그러면 내가 지금 세울 수 있는 시기에 내가 지금 이걸 구해야 돼. 그럼 내가 처음에 알고 있는 게 뭐냐? 일단은 전체 삼각형 구하라. A 더하기 B 더하기 Z에 여기 C 더하기 W는 뭐가 되냐? 180도지. 여기까지 얘가? 쌤 잘했나요? 진심이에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자, 해봐봐. 여기가 지금 W고 E지. 그럼 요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A가 아니지. F 더하기 DF라고 볼게. D에다가 E에다가 F에다가 뭘 더하면? 점배기를 더하면 몇 도냐? 360도잖아. 맞지? 선생님 이해가요? 여기를 지금 점배기라고 나왔어. 오케이? 진짜로 이해가? 그럼 여기서 이 점배기는 뭐하고 똑같아? 점배기는 180도에서 X랑 Y를 뺀 거하고 똑같지? 이해가? 선생님 잘했죠? 잘했어요? 못했어요? 그러면 여기 봐봐. 점배기는 뭐하고 똑같냐? 180에서 X 더하기 Y하고 똑같은 게 뭐야? Z 더하기 W잖아. 됐어요? 선생님 잘했어요? 이 점배기 이 새끼를 여기다 이렇게 대입해 볼게. 그럼 잘 들어. A 더하기 B 더하기, 선생님 여기 먼저 쓸게. C 더하기 Z 더하기 W는 180도고, 여기 봐볼까? D 더하기 E 더하기 F에 점배기 이 점배기 대신에 이걸 넣어볼게. 180도 빼기 Z 더하기 W는 뭐가 되냐? 360도지. 이해 가나요? 이해 가야 안 가요? 그래서 얘하고 얘를 더해버리면 어떻게 되냐? 잘 들어? 얘랑 얘랑 없어져 버리지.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에 더하기 180도는 180도 더하기 360도하고 똑같잖아. 그럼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져? 180도, 180도 지워져 버리지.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E 더하기 EF는 뭐가 되냐? 360도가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가나요? 더럽게 어렵게 나왔네. 이해 갑니까? 선생님 이해 가요? 와, 11번 나오면 거의 전교권 애들이 맞는 겁니다, 이건. 이해 갑니까? 11번을 맞은 친구는 진짜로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11번 맞은 사람.
이건 정말 잘했어요. 천재군요. 강리원, 강리안의 동생. 잘했습니다. 이거 이해 갑니까? 이해 안 가는 사람 한 번 더 설명해 줄게요, 선생님이. 이해 안 가는 친구. 자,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이거는 어떻게 한다? 제일 먼저 보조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봤어. 여기를 X하고 Y라고 놨어, 이 각을. 오케이? 그리고 보조선을 하나 더 그어야 돼. 네? 선생님 여기를 뭐 P하고 Q라고 놔봤어. 네? 오케이? 그러면 요 각하고 요 각을 뭐라고 놓을까? R이라고 놓으면 이 각도 R이지. 오케이? 그럼 나는 제일 먼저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180도야. 요렇게가 삼각형이니까. 그 다음에 X 더하기 Y 더하기 R도 180도여서 내가 뭘 알게 됐어? 여기 있는 X 더하기 Y하고 P 더하기 Q랑 똑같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 오케이? 그런데 이 R은 뭐하고 똑같아? R은 뭐하고 똑같냐? 180도에서 P 더하기 Q를 뺀 거하고 똑같지? 삼각형이니까. 됐나요? 그래서 나는 제일 먼저 이렇게 생각해 봤다고. 큰 삼각형 A에다가 B 더하기 X에다가 C 더하기 Y를 더했더니 180도야. 그럼 얘를 이쁘게 좀 정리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X 더하기 Y가 180도고, 맞지? 그 다음에 이 사각형에서 자, D 더하기 E 더하기 F에다가 D 더하기 E 더하기 F에다가 뭘 더하면 R을 더하면 360도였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여기가 R이 180도 빼기 P 더하기 Q는 X 더하기 Y랑 똑같으니까 여기서 자, 여기를 그대로 쓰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X 더하기 Y는 180도고 D 더하기 E 더하기 F에다가 R은 뭐라고 쓸 수 있어? 180도 빼기 X 더하기 Y가 360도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소리지. 그래서 얘랑 얘랑을 더했더니 여기가 뭐가 돼? 우리가 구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에 얘랑 얘랑 없어져 버리고 여기는 180도가 있고 여기는 180도 더하기 360이니까 똥똥 지워지면 360만 남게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11번 문제 이해갑니까? 확실히 발전 문제네요. 네? 12번 문제 봐볼게요.
자, 다음 그림에서 각 FAB가 40도야. FAB, FAB, 여기가 40도래. 자, 그 다음에 AF, 각 AFB, BGC, CHD, CHD, DII 얘들이 다 똑같이 30도야. 이때 각 X의 크기를 구하라고 그랬네. 오케이? 그럼 여기 차분히 가. 여기 30도지? 그럼 여기는 몇 도야? 70도죠. 오케이? 그럼 다시 요렇게 삼각형 봐볼게. 여기가 지금 몇 도냐? 30도잖아. 그럼 요렇게가 외곽이지. 오케이? 이해가? 그러면 삼각형 BCG에서 요 각의 크기는 몇 도냐? 여기가 30도, 여기가 70도니까 외곽이니까 여기 몇 도야? 100도지. 여기는 30도네. 이 각의 크기는 몇 도야? 요 삼각형에서 외곽이니까 몇 도냐? 130도지? 여기 몇 도지? 30도니까 요렇게 삼각형을 보면 외곽이니까 x는 뭐가 돼? 얘랑 얘랑 더한 거니까 160도. 이해갑니까? 진짜로 이해가요? 진심입니까? 외곽으로 계속 봐보면 되네. 30, 여기 70, 요렇게 보면 30, 70, 여기가 100, 여기가 30이니까 30, 100, 130, 요렇게 보면 130, 30이니까 여기는 160. 이해 갔죠? 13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점 D는 각 B의 이등분선과 각 C의 외곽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각 BDC의 크기가 35도고 ACB의 크기가 30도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라고 그래요. 얘도 뭐 차분히 봐봅시다. 각 X의 크기. 아, 나 이거 1학년이죠? 자, 그럼 제일 먼저 차분히 가봐. 요렇게가 몇 도 돼야 되냐? 150도 돼야 되는 거지. 근데 이 각이 똑같으니까 2로 나누면 여기 몇 도 돼요? 75도죠? 네? 그러면 요렇게 삼각형 봐볼게.
요렇게 삼각형을 보면 어떻게 돼? 여기가 지금 몇 도냐? 이렇게가 105도지? 그 다음에 여기 35도니까 이거랑 이거랑 다 몇 도야? 140도인가? 여기는 몇 도 돼야 돼? 40도 돼야 되겠네? 180에 140 빼면 그럼 여기도 몇 도냐? 40도지? 마지막에는 어떻게 봐야 돼? 요렇게 삼각형 보면 되는 거잖아. 여기가 몇 도냐? 80도, 30도 x니까 x 더하기 80 더하기 30이 몇 도야? 180도에서 x는 몇 도? 70도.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요. 이해 갑니까? 진짜로 이해 갔어? 뭐 차분히 보면 되는 거죠. 여기 150, 절반, 75. 요렇게 105, 얘랑 얘랑 다음 140, 여기 40, 여기도 똑같으니까 40. 맞죠? 그래서 요렇게 봐서 마지막에 구했지? 네? 80 더하기 30 더하기 x가 180. 오케이? 그지? 재밌네요, 이 문제는. 미안합니다. 재미없었어요. 고통스럽고. 14번. 오른쪽 그림의 정육각형에서 선분 BF와 정육각형이라고 그랬습니다. 선분 BF와 AC, 선분 A의 교점은 P하고 Q라고 했을 때 X 더하기 Y, 이런 문제는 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해봐봐. 정육각형이지? 정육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어떻게 구합니까? 6분의 180도 곱하기 602겠죠? 예? 그러면은 30도에 4니까 한 내각의 크기가 120도란 말이야. 여기도 120도고 이제 120도, 120도 이렇게 간다 이 소리야? 선생님 이해가요? 그지? 그럼 내가 이제 이걸 구하기 위해서 노력해 봅시다. 자, 해봐봐. 여기도 120도겠죠? 정육각형이니까 이 길이가 똑같을 거란 말이다. 이렇게는 뭐가 돼? 이등변 삼각형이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각하고 요 각은 똑같대. 그럼 180에서 120 빼면 60이니까 여기에 몇 도냐? 30도, 30도라 이 소리죠. 선생님 이해 가나요? 진짜로 이해 갔어요? 그럼 여기 봐봐. 여기도 몇 도야?
120도고 여기도 몇 도야? 30도. 여기도 몇 도겠어? 30도겠지? 그럼 끝났어. 일단은 X랑 30도를 더하면 얘는 몇 도 돼야 돼? 한 내각에 그게 120도 되니까 X는 몇 도냐? 90도겠네. 선생님 이해 갑니까? 진짜로 이해 갔어요? X는 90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뭐 끝났죠? 요렇게 봐봅시다. 요렇게. 잠깐만. Y를 구해야 되네. 이렇게 해야 되나? 미안해. 자, 뭐 끝났어. 여기가 Y면 여기도 뭐냐? Y지. 이해가? 그러면 자, 봐봐. 여기가 지금 몇 도, 여기도 몇 도겠어? 30도겠죠? 여기 몇 도냐? 90도지? 요렇게 봐봐. Y 더하기 30 더하기 30이 뭐야 돼? 180이지? Y는 뭐가 되냐? 120도네. 그럼 X하고 Y를 더하면 90에다가 120을 더하면 뭐가 되냐? 210도. 이해 갑니까? 진짜로 이해 갔어요? 정말이죠? 네? 자, 이거 정N각형일 때 각도를 하나씩 다 세서 구하면 됩니다. 그지? 그래요. 자, 125쪽 보았습니다. 이해 갔죠? 자, 5분만 쉴게요.